어머니 따라 궁시 사러 가면 멍멍개가 배를 쫓았나. 길가에 민들레 머리 풀어 흔들며 내 마음도 따라 날아간다. 잃어버릴라 사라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아무도 세월만 걱정 우리 어머니. 얼씨구. 우리 사랑 이 고장에 가면 사오려나 검정고무신 아니면 엄마가 머리맡에 두고 고인돌에서 잃어버릴라 사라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아무도 세월만 걱정 우리 어머니 잃어버릴라 사라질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아무도 세월만 걱정 우리 어머니 수가 아휴, 복도 많죠 제가요. 삼복더위에 북을 두 번 치고 바로 마이크 잡고 올라오는 놈이 어디 있겠어, 그쵸? 아주 단장님이 머리가 참 좋다니까. 어떻게 난타 괜찮죠? 네. 여러분들 마음속에 후련해집니까? 네. 좋아요? 예, 난타도 난타냐 북장구도 괜찮고 시상이 어디 우리 아까 예령품바 나 깜짝 놀랐네. 하모니카를 어쩌면 이렇게 잘 부냐? 예? 하모니카뿐만 아니고 좀 이따가 빤스쇼 오광쇼까지 한다네. 엄마 보셨나? 못 봤죠? 오늘 첫날 눈치 받겠노? 예, 저녁 해가 좀 떨어지면은 빤스쇼 오광쇼라는데 빤스쇼는 팬티를 마흔여섯 장을 입는데, 예? 한 장 한 장 벗을 때 몇 번째 똥꼬 팬티가 있는 거 맞히는 분에게 오만 원을 준다네. 엄마 좀 잘 봐, 이? 몇 번째 그게 빤스가 똥꼬 팬티인가, 티 팬티가 나오는 거 잘 보시고. 아이고, 형님은 가운데 딱 하고 있으니까 멋있어요. 예? 음, 바지도 뻘겋고 참 좋다. 나도 그런 바지 하나 입는 게 소원이다. 평생을 삼십이 년째 이러고 다녀. 집에 제대로 된 옷이 하나도 없네. 아니, 벗어줘도 못 입어. 입을 시간이 없네. 양복도 없어요. 응. 내일 모레 우리 아들 군대 가는데 그거 쫓아가야 되는데 이러고 가야 생겼네. 어떻게 하면 좋아. 논산으로 가요, 십이일 날. 논산 갔다가 제가 봤을 때 집이 남양주다 보니까 딱 봐도 철원으로 떨어질 것 같네. <laughs> 아주 휴가도 자주 와야 되는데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옷 하나 사입어야지. 어떻게 검정고무신 들을만 합니까? 우리 아버지 노래 아시네. 이거 따라하시고. 노래 좋아해요? 진짜로? 에? 노래도 잘하고 꼬라지가 잘하게 생겼어. 마누라 속도 좀 많이 식였을 것 같아. 안 식였어? 원래 그렇게 얘기하는데 뒤에 딸인가 봐. 옆에는? 응? 아, 뒤에 딸은 엄마랑 똑같이 생겼네. 여기, 여기 딸은 아빠 닮았는가? 응? 사위? 벌써 그러면은 큰 딸? 작은 딸? 와, 사위 잘생겼다, 야. 응, 훌륭하다.
무서워서 잘생겼다.
아니야, 인물 저 정도면 끝내주지. 남자는 저렇게 생겨야 돼. 응. 장모님하고 딱 모시고 나온 거 봐봐. 아주 훌륭한 사람 된다. 뭔 말을 못한다. 사위가 여기서 사위가 최고지. 백년 손님인데 거기다 사위 자랑을 계속해야 되는데 뭔 아들 얘기를 하냐. 응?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쨌거나 이 시간은 또 마이크 잡고 또 한번 흔드는 시간, 자, 계속해서 노래 한 곡 더 올려드리고, 자, 여러분들께 더 즐거운 쇼를 보여주고자 노력을 해보렵니다. 음악 준비됐죠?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그거 쭉 예약해놨어요. 뭐가 돼 있던가요? 예약곡 지웠어요? 예약곡이 가면 있어요. 아까 보니까 미운 사랑 지워버렸대?
예약곡 안 찾으려면은 거기 제목에서 미운 사랑, 요즘에 그 누구죠? 진미령 씨의 미운 사랑 찾아갔고요. 어, 남자 키를 눌러서 반키만 올려주시오. 그래서 오 번으로 당겨서 갑시다. 우리 단장님이 귀가 워낙 좋아서 한번 얘기가 다 외웠겠지. 음. 성경씨 맞죠? 네. 여기서 보니까 참 아름답습니다. 예, 진짜로. 성경씨도 다리 좀 오므려, 이렇게. 예, 예. 여기서 다리 이러고 있으면 큰일 난다. 예. 준비됐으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됐어요? 미운 사랑입니다. 차렷하고 인사를 안 하니까 음악도 안 나오고 박수가 안 나오니까 음악도 안 나오네. 차렷 경례. 남자에서 반키 올려서 디스코 오 번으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씨구 이리야 하하하. 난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얼쑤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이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다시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잘했다 형님. 아, 얼쑤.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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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 놀았네 잘 놀았네. 어떤 사람 잘 놀았네. 부러울 게 하나 없네. 에야 에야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 팔자로 만들어 치는 세상 부럽니. 나나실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치러주고 부탁하지 그랬소. 그랬으면 사주팔자 삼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하자 나하게 되었거든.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해도 요놈의 사주팔자 아 닦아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구형의 날 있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으로 나나실 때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나나니 그랬어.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몸값살이 고달퍼 원망을 말자 단 하나 하자 나기 살렸거든. 두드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아 닦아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구형의 날 있단다. 차렷 경례.